자, 다음으로는요, 오프라인 현장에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스타트업 투자 생태계의 시너지를 주제로 Plug and Play 송명수 총괄 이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Plug and Play 송명수입니다. 예, 오늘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기술보증기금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 저희 회사 간단하게 실리콘밸리에서 어떻게 저희 회사가 오픈 이노베이션의 중심이 돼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또 저희와 같이 일하고 있는 다른 대기업들, 글로벌 대기업들은 어떤 형식으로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하고 있는지, 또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 과정에서 어떻게 해야지 스타트업들 분들이 잘 대기업분들과 성과를 이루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lug and Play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실리콘밸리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회사로서 크게 두 가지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투자자로서 1년에 한 250여 건 정도 직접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기관이고요. 저희는 주로 시리즈 A 혹은 그 전 단계에서 투자를 중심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투자한 기업들은 페이팔, 드랍박스, 렌딩클럽, 허니 이런 들 좀 약간 핀테크, 인슈어테크 쪽에 특히 강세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투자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의 비즈니스 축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저희가 회사가 시작된 그 히스토리와 좀 연관이 돼 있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스타트업 육성 및 투자, 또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비즈니스 모델의 시작은 처음에 1990년대 실리콘밸리에 보시면은 스탠포드 대학교 앞에 대학로 165번지라는 건물의 조그마한 건물, 지금도 구글에서 구글 럭키 빌딩 치시면 나와요. 그 빌딩이 조그마한 2층짜리 건물인데 거기서 시작을 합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시던 여러 가지 그 부동산 사업을 하고 계시던 여러 가지 건물 중에서 처음에 그 건물에 우연찮게 뭐 들어왔던 입주 기업들이 로지텍 두 분이실 때, 또 그다음에 페이팔 두 분이실 때, 그다음에 구글 여섯 분이실 때 그렇게 들어오셔가지고 그 건물에 입주하셔서 처음에 50명이 되셔서 나가시고 하시는 그런 굉장히 행운의 상징의 행운의 건물이죠. 그런 건물들을 처음에서 운영을 하시다가 거기서 투자도 하시고 하시다가 이런 것들을 좀 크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2000년대 초반에 실리콘밸리에 있는 필립스 반도체 공장을 통째로 사세요. 그래서 거기다가 스타트업들을 500여 개를 입주시키고 투자시키시는 부동산에 기반한 스타트업 이노베이션 그런 플랫폼 모델을 시작을 하십니다. 2006년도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다 보니까 워낙 스타트업들이 많다 보니까 외국에 있는 예를 들자면은 벤츠라든지 알리안츠라는 유럽에 있는 기업들이 오셔서 보통 자기네들 자체적으로도 소싱 채널, 스타트업들과 같이 이노베이션을 하고 있는데 실리콘밸리에서는 Plug and Play가 가장 많이 스타트업들 투자도 하고 많이 유치하고 있다며 니들 좀 우리 좀 소개시켜 줄래? 라는 그런 요청이 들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때부터 2000년대 후반부터 스타트업들과 대기업들 연결해주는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 요청이 많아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저희도 한국에서 시작했던 것처럼 산업별로 구분을 하지 않았어요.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 이렇게 그런 요청을 하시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또 조금 약간 어떻게 보면 산업별로 전문성을 요구하시는 그런 기업분들의 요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2012년부터 저희가 처음에 핀테크 부분을 별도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총 핀테크, IoT, 모빌리티 이런 식으로 17개 분야에서 버티컬로 나누어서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014년에는 저희가 처음으로 싱가포르의 오피스를 2010년도에 사실은 만들었는데 그 프로그램을 별도로 운영을 한 건 2014년도부터 globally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을 따로 운영을 해서요. 지금 현재는 전 세계 30여 개 국가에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픈 이노베이션은 굉장히 기업마다, 여기 기술보증기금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오픈 이노베이션 역할을 해주고 계시고요. 한국에서도 대기업마다 각자 다른 형태로 운영을 해주세요. 근데 오픈 이노베이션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아까 전 발표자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확장 가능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많이 참석을 하셨는지, 또 globally 얼마나 많은 리소스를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신지, 또 얼마나 다른 산업 분야를 다양하게 가지고 계시고 그런 또 산업 간의 크로스 인더스트리 효과를 갖다가 얼마나 많이 누리게 해줄 수 있으신지가 가장 중요한 오픈 이노베이션 성공의 세 가지 핵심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PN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 세계 400여 개가 넘는 대기업분들, 또 저희보다 더 규모 후속 투자를 하시는 세쿼이아라든지 소프트뱅크라든지 이런 부분들, 저희 후속 투자를 같이 할 수 있는 투자자들, 이 전 세계 글로벌 투자들이 한 250군데, 그다음 매년 저희한테 찾아오셔서 오시는 스타트업들, 저희뿐만이 아니라 저희 그 같은 파트너십들과 같이 함께 협업하시고 투자도 받으시고 전략적 투자도 대기업분들과 하시려고 오시는 스타트업들이 매년 한 2만 개 정도 되세요. 이런 플랫폼이 가장 크다 보니까 저희 나름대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당연한 말씀이지만 한국에 있는 국내 기업들보다 대기업들 또 globally 이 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픈 이노베이션 하기 훨씬 더 유리하신 거예요. 사실은 객관적으로 봐서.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 16개 국가 30개 로케이션에서 60여 개의 프로그램을 아까 산업별로 돌리고 있고요. 그래서 뭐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행사를 합쳐서 저희가 1년에 한 1,400여 개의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또 다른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산업별로 얼마나 많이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사실 어떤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은 사실 대부분의 경우 뭐 핀테크, 바이오 이런 식으로 산업별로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특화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조금 그런 전문성이 있으면서도 크로스 인더스트리를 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가령 예를 들자면 저희 고객분들 같은 경우 뭐 파나소닉이라는 그런 고객은 핀테크, insurtech, IoT, 모빌리티 여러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다 골고루 찾으세요. 그리고 A라는 한 종류의 스타트업도 가령 본인께서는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된 내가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런 분들은 insurtech, 핀테크, 뭐 food, health 여러 분야로 다양한 산업 분야로 가질 수 있고 또 그런 환경에 노출돼야지 본인이 스스로 어떤 방향으로 가실지 기회가 훨씬 더 넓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산업군을 핸들할 수 있는 그런 오픈 이노베이션의 그런 필요 조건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저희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크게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도 한국에서도 국내에서도 다양한 기업들이 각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글로벌 대기업들을 위해서 분야별로 전문적으로 그 회사만을 위해서 오픈 이노베이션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몇 개 운영하고 있어요. 가령 예를 들자면 핀테크 분야에서는 BNP 파리바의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저희가 전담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모빌리티 쪽에서는 벤츠사의 스타트업 아우토반을 저희가 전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bio and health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로슈랑 사노피를 위한 별도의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각 회사들이 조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는 게 조금 더 장점이 있는지 세 가지 사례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BNP 파리바는 저희가 2017년도부터 핀테크 중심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을 해드렸어요. 근데 요 비즈니스 모델은 조금 오픈 이노베이션이지만 약간 한정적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한국에서도 KB, 신한, 농협, NH, 하나, 우리은행 전부 다 은행별로 다 따로 하시잖아요. 그래서 BNP 파리바 같은 경우는 자기네들 자체 금융계열사들이 많지만 그 금융그룹 모델 하나로 해가지고 저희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모델을 구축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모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뭐 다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벤츠랑 하는 모델입니다. 벤츠가 하는 모델이 BNP 파리바가 하는 모델보다 더 좋은 이유는, 더 성공적으로 파일럿도 많고 POC도 많았던 이유는 혼자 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이건 산업의 특성과도 관계가 있는데 자동차 산업 자체가 tier 1, tier 2 supplier들 또 각종 다른 산업에 있는 뭐 바스프라든지 화학기업이라든지 같이 하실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 벤츠는 처음부터 혼자 하신 게 아니라 바스프, 물류 쪽에 DHL, 또 tier 1, tier 2 supplier, 또 심지어는 경쟁자분들까지도 같이 끌어들이셨어요. 포르쉐라든지 그리고 현대라든지, 현대도 지금 유럽차 슈투트가르트에 있는 연구소가 있으신데 그런 경쟁자들끼리 같이 근데 한국에서 굉장히 일어나기 힘든 모델인데 굉장히 그 모델을 처음부터 상생 모델을 잘 만드신 거죠. 그래서 조금 전 말씀드렸던 BNP 파리바도 저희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이고 다임러 모델도 저희가 운영하는 모델인데 훨씬 더 성과가 좋으세요. 아직 한국에서는 이런 부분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사실은 기술보증기금이라든지 이런 공공적인 그런 기관에서 그런 모델을 더 혁신적으로 이끌어 주시면은 조금 더 오픈 이노베이션 말 그대로의 그런 확장 가능성이 큰 측면에서 훨씬 더 좋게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머지 하나는 좀 왔다 갔다 하는 사례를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릴게요. 로슈예요. 로슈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바이오 헬스 기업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 저희 실리콘밸리에 있는 Bio and Health 프로그램에 들어오셔서 존슨앤존슨, 바이어, 뭐 베링거 인겔하임, 론자 이런 회사들과 같이 들어오셨다가 1년 들어오신 다음에 니네 프로그램 너무 좋으니까 우리만을 위한 단독 프로그램을 만들어줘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유럽의 스타트업 크리스피어라는 로슈만을 위한 바이오 헬스 프로그램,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따로 운영을 해드립니다. 그때 집중했던 분야는 주로 bioinformatics 관련된 분야였고요. 그거에 관련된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을 하는데 1년 해보시다가 다시 저희한테 새로운 요청을 해주셨어요. 아, 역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서 하는 게 더 낫다라고 하셔서 로슈 다음에 보통 뭐 1위, 2위 하는데 경쟁사인 어디죠? 사노피랑 같이 하겠다, 유럽에서. 그리고 빌 게이츠 재단도 같이 끌어들이겠다. 예를 들면 대학도 같이 끌어들이겠다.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액센추어, 마이크로소프트처럼 약간 본인의 전통적인 그런 제약회사나 이런 산업군이 아닌 bioinformatics와 같이 협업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갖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점점 점점 확장해서 그런 식으로 오픈 이노베이션 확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경우는 이렇게 점점 어떻게 보면 이름은 같은 오픈 이노베이션이라고 말씀을 하지만 더 확장 가능성이 많은 데가 훨씬 더 좋은 성과를 갖출 가능성이 크고요. 여기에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저희가 또 다른 프로그램에 하나가 더 있는데 Alliance to End Plastic Waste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화학기업 50여 개가 모여있는 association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 association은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그런 캠페인과 스타트업 투자를 하시는데 1조 5천억짜리 펀드를 만드셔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globally 미국과 아시아와 유럽에서 관련된 스타트업들을 발굴하고 투자하는 역할을 하시는데 저희가 그 프로그램을 올해 시작을 했거든요. 마찬가지 저희가 맡아서 운영을 하는데 근데 저는 그 프로그램이 확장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50여 개 대기업들이 전부 다 서로 굉장한 경쟁자들이잖아요. 경쟁자들이 하나의 프로젝트를 위해서 같이 모여서 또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을 한다는 측면에서 확장 가능성이 많고 또 다른 어떤 오픈 이노베이션의 하나의 모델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제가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린 내용은 저희 회사는 어떻게 된다, 오픈 이노베이션 저희 회사의 장점이 있고 각 기업마다 globally 이런 식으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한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픈 이노베이션은 사실 대기업과 스타트업들이 같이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대기업분들께서 말씀하신 거와 스타트업분들께서 말씀하신 게 서로 틀려요. 대기업분들은 스타트업들이 너무 체계가 없어서 같이 일하기 너무 정해진 프로젝트 하는 동안에 일하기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스타트업 분들은 또 대기업들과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같이 실질적으로 투자받는 거 외에 POC 파일럿 돌리고 licensing하고 협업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각 회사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US뱅크도 따로 하시고 윌리스 타워스 왓슨도 따로 오픈 이노베이션을 하시는데 그 회사들이 어떤 스타트업들을 선발을 하셨어요. 예를 들자면은 KB나 신한도 같이 오픈 이노베이션 하셔가지고 20개씩 선발을 하시듯이 선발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 어떤 스타트업들이 가장 일하기 좋았는지 협업이 잘 됐는지 사례를 4개 뽑아주셨는데 제가 그 사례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BNP 파리바 같은 경우는 비주루를 뽑아주셨어요. 비주루를 뽑은 이유는 사실은 오픈 이노베이션 하셔가지고 대기업분들께서 뭐 추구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프로그램 효율화를 위한 어떤 효율화를 통해서 프로세스 효율화를 통해서 어떤 그런 조직의 효율화를 갖다가 좀 이렇게 높인다든지 아니면 신규 고객을 창출한다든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automated reporting process는 사실은 문서를 자동화하는 작업인데 이런 거 기술 제공하는 회사들 너무 많잖아요. 근데 비주루를 선택한 이유는 처음부터 내가 이 POC와 파일럿을 통해서 니들한테 어떤 효과를 주겠다라고 하는 걸 명확하게 밝히신 분들이에요. 사실은 대부분 뭐 스타트업들이 그런 부분을 진행을 하시지만 그걸 명확하게 밝히시고 기술은 비슷한데 POC 파일럿 여러 개 돌리는데 시중에서 그중에서 뽑히는 데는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뽑힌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PMO 역할을 본인들이 너무 잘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대기업이 스타트업들과 너무 일하기 쉽게, 아, 이 스타트업은 정말 일하기 쉽구나. 그러니까 보통 일정 관계, 보통 크게 저희가 SI 프로젝트를 하면은 보통 대기업 같은 경우에 PMO를 따로 두시잖아요. 그런 역할을 둘 필요가 없을 정도로 본인들이 알아서 준비가 잘 되신 거죠. 일정 관리, 예산 관리, 결과물 관리까지 내가 이런 로드맵으로 POC와 파일럿을 할 때 니들한테 이런 결과와 같이 일을 할 거야라는 로드맵을 사실 스타트업 분들이 그렇게 제공하시긴 굉장히 힘드신데 그런 모델을 제공하신 분들이어서 비주루가 20개 돼 있는 finalist 중에서 가장 일하기 좋다. 상 주시잖아요. 상 주시는 이유는 그거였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윌리스 타워스 윌리스 왓슨 같은 경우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보험 중개사 같은 경우에 하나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객을 얼마나 똑같이 retention을 유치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기술을 가진 회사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이 회사도 똑같으세요. 똑같이 어떻게 선발되시고 1등으로 뽑히셨느냐, 평가위원회에서 첫 번째부터 내가 이걸 했었을 때 니들한테 어떤 어떤 KPI, retention율을 이만큼 늘리고 그거에 대해서 얼마 만에 고객 이탈률이 높은 고객 유지 중에서 몇 퍼센트 이상 내가 유지를 할 수 있는 거를 보여줄게, 증명할게 라고 하는 걸 POC 파일럿 때부터 분명하게 밝히셨고 그걸 지키셨기 때문에 나중에 뽑히셨던 거고요. US뱅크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5위 규모의 저건데 은행인데 마찬가지로 fraud protection도 마찬가지세요. 사실 fraud protection 하는 기술이 워낙 많지만 같은 이유로 선발이 되셨다는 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기술들은 전부 다 각 회사들의 open innovation에서 본인들께서 1등이라고 가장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신 분들, 기술력이 높아서가 아니에요. 네 기업 모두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지금 아이비도 같은 경우에는 도이치뱅크에서 선발된 기업 중에서 1등을 한 기업인데 UX 화면창에서 본인의 눈의 그 시선을 통해서 어디에 가장 뭐 얼마나 많은 컨텐츠에 눈을 시선이 고정돼 있고 그걸 통해서 그걸 바탕으로 UX 환경을 개선시킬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인데 사실 이런 기술 가진 기업도 많이 있으세요. 많이 있으신데 선발된 이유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똑같습니다. 얼마나 도이치뱅크와 맞춰서 일을 해줄 수 있는데 준비가 잘 돼 있었는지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픈 이노베이션이라는 거는 들어오신 이해관계자들이 재무적인 투자 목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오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전략적 투자 목적으로 오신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POC 파일럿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다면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준비가 먼저 돼 있어야 되고 실질적으로 그 프로젝트, 사실 저희가 뽑히는 데는 인터뷰 볼 때는 말 잘하고 인터뷰 잘하는 그 5분간에 얼마나 잘 보여드리느냐, 피치할 때는 15분간 20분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진행을 하는가가 중요한 것만큼 POC 파일럿 돌리실 때는 얼마만큼 그 POC 파일럿에 최적화되게 준비하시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몇 가지 소개를 조금 더 드릴 건데요. 이거는 저희 실리콘밸리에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버티컬별로 저희가 1년에 2개씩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데 실리콘밸리에서 핀테크 프로그램을 운영했었을 때 선발된 기업들 중에서 저희 이해관계자들과 저희 벤처에서 판단한 가장 유니콘이 될 확률이 높은, 예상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지만 저희가 매년 2020년도 상반기에 뽑혀있는 핀테크 기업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기술적인 측면을 저희가 말씀드린다기보다는 보통 유니콘이 어떻게 될까라는 굉장히 단순한 뭐 예상을 하는 부분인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큰 대기업들과 같이 협업 사례가 많아야 돼요. 그리고 성공 사례가 기술 판 사례가 많아야 되고요. 한국에 있는 작은 금융회사한테 기술을 파시거나 licensing 하시거나 협업하신 사례보다는 글로벌 뭐 시티, 비자 그런 데서 그런 글로벌 기업들과 협업하신 사례가 있으신 것 자체가 validation을 그쪽에서 받으신 것 자체가 당연한 얘기지만 굉장히 확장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한국에서 뭐 지금 기술보증기금이나 여러 한국의 VC들한테서 투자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글로벌 기업한테서 하나라도 좀 그런 투자를 받으신 사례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모든 투자에서도 보시면 라운드별로 어느 리드 프로젝트 리더가 누구냐가, 리드 투자자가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이런 validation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한 6개의 기업들을 말씀드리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기업 모두 굉장히 중요한 핵심 투자자들이 있으세요. 인포 같은 경우에는 JP모건한테 투자를 받으셨는데 투자 받으신 것 외에도 실질적으로 전략적 투자 목적에서도 실제적으로 기술을 갖다 직접 도입을 하셨고요. 키네티카 같은 경우에도 뭐 단순하게 뭐 데이터베이스를 통한 분석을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시티벤처스한테 투자도 받으셨지만 시티그룹에 실질적으로 implementation을 하셨어요. 뭐 대표적으로 시티도 비자도 각각 open innovation을 진행을 하시는데 그런 식으로 레퍼런스가 있으신 분들이 결국에는 저희한테도 선택받으실 가능성이 크시고요. 시티한테 혹은 비자한테 또다시 선택받으실 가능성이 훨씬 더 크신 거죠. 다음도 보시면 오토메이션 히어로라는 것도 굉장히 일반적인 기술이지만 실질적으로 바이두 벤처스한테 투자도 받으셨고 또 바이두와 협업도 하시는 그런 모델이고요. 마찬가지로 페르사도도 골드만삭스한테 투자도 받으셨고 골드만삭스한테 기술도 파셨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사례는 모두 다 여기 있는 사례들은 전략적 투자, 재무적 투자 공동적으로 받으신 그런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유눔 아이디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삼성 넥스트한테 전략적 투자 받으셨고요. 그다음에 드레이퍼스한테 재무적 투자 목적으로 이렇게 좀 저희 흔히 얘기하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tier 1 investor들과 같이 협업을 하셔야지, 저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누가 유니콘이 될까라고 예상을 했었을 때 결국엔 그런 레퍼런스를 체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때가 스위디시에이치인데 이 회사가 한국 분이 창업을 하신 분이에요. 사무실은 본사는 런던에 계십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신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한국의 뭐 실무 미국 런던에 계신 여러 가지 기술자들이나 CTO나 이런 분들 초빙을 하셔서 만드셨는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주요 투자자들 보시면은 조금 다르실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골드만삭스나 시티벤처스나 하는 부분이 아니라 전부 다 국내에서 받으셨어요. 물론 해외에서 받으신 것도 있으실 것 같은데 스파크랩이나 롯데나 한화나 이런 데서 충분히 인정을 받으셔서 국내에서 투자를 굉장히 잘 받으셨고요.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저희 플랫폼 같은 걸 이용을 하셔서 향후에 조금 더 한 단계 더 scale up을 하시고 점프를 하시려고 하면은 조금 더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을 통해서 다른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선발도 되시고 협업하시는 사례가 있으시면은 더 성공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가 감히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간단하게 제가 조심스럽게나마 스타트업 분들한테 조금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부분이에요. 사실은 저희도 국내에서도 accelerating을 해드리는 그런 과정도 있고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은 기술이 좋으셨던 부분들이 선택받으시고 선택받지 못하시고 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사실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물론 미국 현지에 가셔서 혹은 그 마켓 현지에 가셔서 직접 준비하시고 부딪히는 것도 중요하신데 가시기 전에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려요. 왜냐면은 직접 가셔서 부딪히는 것도 좋으시지만 여기서 준비를 더 많이 하시면은 뭐 여러 스타트업들 선배 운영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간과 리소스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지만 CVC나 VC나 아니면 corporate 파트너들한테 validation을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얻기 위해서는 결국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다양한 투자자들한테 투자도 받으시고 협업을 하시는 것처럼 세일즈, 그냥 세일즈 마인드를 가지시고 정말로 노력을 많이 하셔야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에서도 인정받으시려면 어려운 것처럼 해외 시장, 뭐 그게 런던이 됐던 실리콘밸리에 있어서 그건 더 인정받으시긴 더 어려울 것 같으세요. 그래서 다양하게 뭐 CEO분들이나 CTO분들 각자 뭐 기술 베이스로 가지신 분들도 있으시고 마케팅 베이스로 운영을 하신 분들도 있으신데 정말 세일즈 마인드를 좀 더 많이 가지시고 더 많이 노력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짧지만 저희 Plug and Play와 또 혹은 전 세계 어떤 다른 대기업들의 오픈 이노베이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또 여기 들으시는 여러 스타트업 분들이 또 기술보증기금에서 다양한 도움도 받으시고 또 그런 걸 발판으로 삼아서 해외로 나가실 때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